자, 565번입니다. 자, 합니다. 자, 실수 AB, 그 다음에 A의 범위 나와 있고, AB의 관계식 나와 있고, A 곱하기 B의 최대값, 최소값 나와 있다라는 거는 여러 가지 주어진 조건을 봤을 때는 A, B를 갖다가 한 문자로 통일시키라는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. 1. 근데 이제 보니까 A의 범위가 나와 있으니까 A로 통일시키는 게 낫겠죠. 그래서 B가 뭐 몇 A냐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마이너스 2b는 그때 사용하는 게 요식이 되겠죠. 마이너스 2b는 A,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되겠다. 그러면 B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2분의 1 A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되겠다가 됩니다. 그래서 B 대신에 얘를 이제 A에 관한 식 하면은 A 곱하기 B는 A하고 곱하기 2분의 1 괄호 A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 2분의 1 하고 A제곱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겠죠. 자, A의 범위 여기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 일반형 표준을 만드는 식으로 2분의 1 하고요. 2분의 1 하고요. A제곱 마이너스 3A. 자, 반 나누면은 마이너스 2분의 3 제곱하면은 4분의 9죠. 그거를 더하기 4분의 9 빼기 4분의 9 하면 되겠죠. 그래서 2분의 1 하고요. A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 되겠고요. 그러면 이렇게 더하기 4분의 9까지 끝나고요. 이렇게 계산하면은 플러스 8분의 9 되겠고요. 플러스 8분의 9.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있죠. A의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죠. 그 A의 범위 안에 이 꼭지점, 즉 꼭지점 2분의 3, 8분의 9가 들어가느냐, 2분의 3이 이 안에 들어가느냐, 안 들어가죠. 안 들어가면은 지금서부터는 요거 이제 신경 안 써도 되고. 그럼 이 순간 지금 어떻게 됩니까? 이 순간 A에다가 뭘 대입하거나 마이너스 2를 대입하거나 A에다 뭘 대입해서 1을 대입해서 양극단을 대입해서 큰 게 최대, 작은 게 최소가 되겠죠. 큰 게 최대, 작은 게 최소가 되겠죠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굳이 여기다가 대입할 필요는 없죠. 솔직히 지금 요거보다는 요게 차라리 대입하는 거는 이제 훨씬 낫죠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크게 좀 볼 줄 알아야 됩니다. 크게 볼 줄 알고 해야 됩니다. 그러면은 대입하겠습니다. 자, 2분의 1 하고요. 4 플러스 6. 그래서 얘는 뭐가 됐다? 5. 이렇게 되겠다. 뭐 되겠고요. 1 대입하면 2분의 1 하고요. 1 마이너스 3. 그래서 뭐가 됐다? 마이너스 1이 됐다. 그래서 최대 최소를 구해라. 얘가 이제 맥시멈 최대값이 되겠고 얘가 미니멈 최소값이 되겠다. 이렇게 하면은 뭐 문제될 거 없을 겁니다.